얘들아, 선생님이 2-4에서 우리 덧셈의 6가지 방법, 뺄셈의 6가지 방법 영상으로 보여주기로 해서 약속대로 선생님이 영상을 지금 찍고 있어. 우리 2학년 친구들 한번 이거 잘 보고 기억나는 것들, 그리고 선생님이 안 알려줬던 두 가지 것들까지 다 반복해서 들을 수 있으면 들어주세요. 먼저 우리가 덧셈부터 갈 건데, 덧셈의 여러 가지 방법 중에 끼리끼리라고 하는 게 있어. 우리 끼리끼리는 형님은 형님끼리, 동생은 동생끼리. 그래서 형님은 형님끼리, 동생은 동생끼리 오기 위해서 먼저 형님하고 동생을 분리 먼저 해줄게. 형님하고 동생을 분리 먼저 해줄게. 자, 그 다음에 형님은 형님끼리 더해줄게. 동생은 동생끼리 더해줄게. 그래서 더하기해서 44. 이렇게 해서 끼리끼리 더하기를 했고, 큰 수부터 더하기, 이거는 앞수는 그대로 있는데 뒤에 있는 수하고 만날 때 어떻게 만나? 뒤에 있는 수가 형님하고 동생하고 이렇게 나누어진 다음에 형님 먼저 가고 그 다음에 동생 나중에 갈 거야. 이렇게 해서 형님과 동생을 뒷수를 나눠줄 거야. 그래서 뒷수에, 뒤에 있는 수에 뒷수에 큰 수부터 더할 거야. 그럼 28에 10 더해서 38. 남아있는 6은 38에 6은 44. 이렇게 우리가 큰 수부터 더하는 방법. 세 번째는 채워줄 거야. 누구를 채워? 이거는 앞수를 채워줄 거야. 선생님하고 연습했던 대로 채운다는 것은 28이면 30, 또 39면 40, 이렇게 자기가 부족한 부분만큼 올려서 10단위로 채워줄 거야. 28이 30이 되려면 얼마 필요해? 2가 필요해. 그래서 16에서 2 도와줄 거고 남아있는 14 뒤에다 적어줄 거야. 그러면 28 더하기 16은 30에 14이고 30에 14는 44와 같습니다. 자, 몇십으로 바꿔 계산하기. 몇십으로 바꿔 계산하는 것은 둘 다 이렇게 채우기를 갖다가 한 다음에 더하기를 할 거야. 28은 30으로 채울 거고 16은 그것보다 위에 있는 20으로 채울 거야. 그러면 숫자가 바뀌어지잖아. 그래서 원래 수가 되려면 많이 먹었으니까 다시 몇 개를 덜어내야 돼? 두 개를 덜어내야지 28이 돼. 16이 20이 됐으면 다시 4를 빼줘야지 16이 돼. 덜어내야 돼. 자, 이렇게 해서 이 숫자를 갖다가 10단위로 바꿔준 다음에는 덜어내는 수까지 뒤에다가 다시 써줄 거야. 그 다음에는 끼리끼리, 형님끼리, 동생끼리 한번 해줄 거야. 30과 20은 50이 되고 2를 덜어내고 4를 덜어낼 거야. 아, 그럼 다 해서 6 덜어내는 거네. 이렇게 해서 동생끼리 6 덜어낼 거야. 50에서 6 덜어내면 50에 6을 빼주면 44와 같습니다. 자, 그러면 5 가르기 덧셈은 선생님 뭐 했었지? 자, 이 수를 5를 기준으로 해서 바꿔보는 거야. 자, 여기는 30이 아니라 25를 기준으로, 16은 20이 아니라 15를 기준으로 1의 자리를 5로 바꿔서. 그러면 28은 25에 3, 16은 15에 1. 그래서 28이 25하고 다시 3으로 갈라주고 16은 15에 1로 원래 수를 갈라주고 난 다음에 형님은 형님끼리 40에 동생은 동생끼리 3 더해주고 1 더해주니까 총 4 더해줄 거야. 그럼 40에 4는 44와 같습니다. 자, 마지막 여섯 번째. 마지막 여섯 번째. 아, 선생님 거 다 없어져 버렸는데 괜찮아? 자, 아까 그거 다시 영상 다시 돌려보면 돼. 여섯 번째, 몇십으로 바꿔 계산하기 두 번째. 아까 몇십으로 계산하기 첫 번째는 둘 다 올려줬어. 얼마로? 위에 있는 수인 28에 30, 16은 20으로. 그리고 다시 덜어냈어. 그래서 형님은 형님끼리, 동생은 동생끼리. 5가르기는 5를 기준수로 해서 식을 바꿔줬어. 그 다음에 형님은 형님끼리, 동생은 동생끼리. 자, 몇십으로 바꿔 계산하기.